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틀란타 벧엘교회.
5월 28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김은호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벧엘 한국학교 가을학기 등록 안내입니다. 8월 새학기 등록 신청을 로비에서 받고 있습니다. Stella Shine Jesus Light를 주제로 6월 2일 금요일부터 4일 주일까지 VBS가 진행됩니다. 대상은 영유아부부터 5학년까지이며 기저귀를 차는 아이의 부모님들께서는 함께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픽업 타임은 2시부터이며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와 QR코드를 이용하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6월 2일 금요 예배는 VBS로 인해 없습니다. 목요일에 드리던 가정예배를 이번 주에는 금요일에 각 가정에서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6월 1일 목요일 월삭 기도회가 본당에서 오후 8시에 있습니다. 새가족 교육이 6월 4일 주일 오전 11시 10분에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유년부, 고등부 교사를 모집합니다. 안전관리팀에서 3부에 섬겨주실 분들을 모집합니다.
올해 해외 단기 선교팀은 2023년 7월 10일부터 15일까지 아르헨티나를 방문하여 현지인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강기한 정상훈 선교사님과 협력하여 선교 사역을 감당할 예정입니다. 이번 선교는 담임 목사님과 어른, 유스 어린이를 포함한 총 25명이 단원이 참여합니다. 선교 기간 동안 선교팀은 지역교회 방문, 태권도 공연, 어린이 사역, 노방전도 등 다양한 선교 사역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현지인들의 영혼 구원에 도움이 되길 소망합니다. 단기 선교 경비 마련을 위해 먹거리 바자회가 6월 4일과 7월 2일에 열릴 예정입니다. 바자회 음식은 구역과 개인별로 사전에 주문을 하실 수 있으며 당일 친교실과 현관 복도에서 직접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후원도 부탁드립니다.